내가 보컬이다. 내가 목소리다. 있어요? 있습니까?
접니다.
아, 잠시만.
어, 제 담당이 고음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네, 저 박완규 선배님의 천년의 사랑을 좀 짧게
네.
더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아, 이, 이 키인가요? <laughs> 네.
보이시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e's gonna try.
제가 평소에 랩 파트를 탐냈는데 네.
네.
Oh, he wanted to rap.
Alright, let's go.
네. 모두 들어라 주의가 아닌 경고다. 그래 머리카락 하나 손가락 하나 건드리지 마. 모두 물러나.
시작!
자, 누구예요? 아, 네, 선율, 선율 오빠. 아. 업텐션 최약체라는 평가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겼다고 해요, 이겼다고. 당당하게 말해요.
어. 오. 오. 이겼다, 맞다. 이겼다! 어, 그리고 이 멤버는 내가 이길 수 있다 하는 멤버 있나요?
아.
오. 누굴까요, 과연?
막내, 막내 샤오랑.
아, 샤오 약하게 와.
샤오 샤오 하자, 사실은.
형 저번화에 보여줬거든요.
샤오 은근히 나 방금 힘 빼고, 둘 다 힘 빼.
아, 나 방금
아, 힘 빼고, 둘 다 힘 빼. 준비.
준비, 준비.
가운데, 가운데인가요?
세계 대결, 준비, 시작.
세계 대결.
오. 시작. 오. 시작. 오. 네.
네, 최약체 선율.
운동을 왜 한 거죠?
네, 막내한테 지는
어? 막내한테 지는
막내한테 지는 형이 됐네요.
업텐션의 최약체로.